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문영동에 위치한 테라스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요. 금액 정말 착합니다. 이억 이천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이 매물 역시 전액 대출로 현금 한 푼 없이 이 집의 주인이 될 수 있으니까 용기 내서 전화 한 통화만 주시면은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집주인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첫 번째 장점은 금액입니다. 주변 시세가 대부분이 한 이억 중반이 넘어가는데 테라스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억 이천에 매매가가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장점은 입지 조건입니다. 도보 오 분에서 칠 분만 나가시면 버스 정류장은 물론 생활 편의시설들도 다 도보로 누릴 수가 있고, 타 지역인 신현동, 능평동에 비해서 경사도가 하나도 없는 평지 지역입니다. 차량 십 분만 나가시면 태전 제이씨가 있기 때문에 뭐 서울로 출퇴근하시기에도 좋고요. 이런 다방면으로 출퇴근하기에는 정말 괜찮은 지역입니다. 이 테라스 빌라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외부에 나와서 단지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 여기는 단지수가 많은 대단지입니다. 그리고 주차는 세대당 한 대씩 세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오늘은 매매가 이억 이천에 책정이 된 테라스 빌라를 보여드릴 거예요. 심지어 매매가 현금 한 푼 없이 전액 대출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서 전실 공간부터 순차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정실을 통해서 들어오게 되면 거실과 주방이 있는데, 제가 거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전용 면적이 넓다 보니까 모든 공간들이 널찍하게 잘 나왔거든요. 거실 같은 경우에는 뭐 소파 사 인용, 오 인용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티비와의 거리도 넉넉하기 때문에 뭐 대형 티비를 두셔도 됩니다. 그리고 집주인분이 워낙 관리를 잘 해주셔서 손보실 곳이 하나도 없어요. 제가 이쪽 각도에서도 한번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거실에서 나갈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 있거든요. 제가 테라스로 한번 나가 볼게요. 네, 테라스로 이동을 했습니다. 테라스 위쪽을 보시면은 이미 어닝도 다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서 바비큐 파티 즐기시기에도 괜찮아요. 그리고 이쪽에 이미 계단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안으로 이동해서 실내 공간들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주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방 동선은 전체적으로 기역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식탁은 이 앞쪽에 이렇게 원형 식탁을 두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사 인용 식탁 충분히 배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냉장고는 이쪽에다가 두고 사용을 하시는데, 양문 개폐형 냉장고도 충분히 보관이 가능해요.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도 넉넉하게 갖춰져 있고, 중앙에 환기창도 있습니다.
이제 옆쪽에 있는 다용도실을 보여드릴게요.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배치도 가능하고 지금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세탁용품 보관하고 사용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주방 공간까지 보여드렸고 다음은 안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안방도 사이즈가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심지어 이 옆쪽으로는 작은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자주 입으시는 옷 보관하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옆쪽에는 안방 욕실이 있고요. 다음은 이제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도 사이즈 정말 널찍하거든요. 심지어 이 안쪽으로도 추가적인 공간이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으로 쓰셔도 좋고요. 뭐 이런 작업실 공간으로 활용을 하셔도 좋아요. 제가 이쪽 각도에서도 이 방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다음은 공용 욕실입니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이상으로 문영동에 위치한 테라스 빌라를 다 보여드렸고요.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손보실 곳이 하나 없는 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 <laughs> 무조건 전화 주십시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